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울산 맛집 명륜진사갈비편. 평일 고된 하루를 마친 저녁. 지친 몸을 회복시키고자 옆에 있는 성남동에 명륜진사갈비가 리뉴얼 됐다는 소문이 들려 고기 충전하러 간다. 언뜻 보면 맨날 고기 충전하는 것 같지만 사실 자주 하는 건 아니다. 돼지오해 없기. 가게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주차 후 발걸음을 옮긴다. 골목 사이로 보이는 우리의 목적지. 괜히 한 번쯤 땡겨본다. 일단 외관은 핵깔쌈하게 바뀌었다. 뭔가 고급화된 느낌이랄까? 들어가기 전부터 두근두근한다. 들어오는 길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게 내부를 잘 찍지를 못했다. 아쉽. 대신 사진으로 보여주도록 하겠다. 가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다. 그리 넓지는 않지만 테이블은 많이 있어서 웬만하면 자리는 있는 편인 것 같다. 중앙에는 샐러드 바가 있고 셀프로 각종 음식들, 쌈채소, 소스 등 먹을 만큼 가져와서 먹으면 된다. 그리고 이곳은 고기존. 기존 명륜진사갈비는 갈비, 삼겹살을 무한 리필으로 즐겼는데 리뉴얼 되면서 고기 종류가 엄청 다양해졌다. 메인 고기 느낌으로 생등갈비가 있고 이외에 기존 삼겹살, 갈비와 함께 돼지껍데기, 닭갈비 등이 준비되어 있다. 일단 우리는 튀김 여럿과 생등갈비를 먼저 가져와서 불판에 뉘었다. 고기 굽다가 흠칫하고 생각난 가격표. 가격은 11세 이상은 17,900원이고 8에서 10세는 10,000원, 5에서 7세는 8,000원이다. 가족끼리 외식 오기 전에 가격은 한번 체크하고 오는 게 좋을 것 같다. 다시 고기로 리턴. 거의 다 구워졌다. 솔직히 등갈비라서 등심 느낌일 것 같다. 원래 맛있게 먹었던 삼겹살보다는 한 수 아래지 않을까 했는데 등심이랑 삼겹살이랑 섞여있는 듯한 맛? 크게 퍽퍽하지도 않고 비계 부분도 있어서 메인 고기로 들어가도 손색 없는 맛이었다. 고기 먹을 때 끊기면 절대 안 되는 거 다들 알지? 바로 삼겹살 얼렸다. 여기 삼겹살은 나한테 보증수표 같은 녀석이다. 전바점이 있을 순 있지만 삼겹살은 무한리필 집중해서는 여기 성남 명륜진사가 최고인 것 같다. 삼겹살 깔끔하게 처리 후 갈비, 돼지껍데기 거쳐서 온 양념 닭갈비. 마무리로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양념 맛이 그리 자극적이지 않아 남녀노소 편하게 즐길 맛이었다. 배 빵빵하게 먹고 우리는 퇴각했다. 리뉴얼 되기 전에도 자주 갔던 곳.
고기 가격이 양 대비 비싼 곳이 점점 많아지는데 가족끼리 와서 명륜 진사갈비에서 한껏 즐기고 가는 거 정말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든다. 리뉴얼 되면서 인테리어, 고기 종류 등 확실히 차이를 보여준 명륜진사갈비. 또 먹으러 가야겠다.